가끔 가다가 이제 그런 애들 있어. 후원 좆도 안 하는데 채팅만 치는 애들, 그런 애들이랑 대화를 가끔 하고 있잖아. 하고 있으면은, 아, 진짜 어떻게 인간이 저렇게 솔직히 통장에 10만 원, 100만 원, 5만 원, 10,000원 한 장 있을 텐데 후원 좆도 안 하고 채팅만 오지게 칠까? 양심에 뿔이 났나 이런 생각이 들지. 가끔 너무 가소롭기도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지. 근데 어쩌겠어, 받아들여야지. 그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으니까. 가사로워, 가사롭고 아주 못됐어. 돈이 솔직히 통장에 뭐 그렇게 다 조금씩은 있을 텐데. 어쩔 수 없지 뭐, 어쩌겠어. 아니, 만약에 나 같아도, 만약에 나도 누구한테 후원을 한 적이 있단 말이야, 방송을 할 때. 근데 나 같아도 진짜 그 사람을 위하고 그 사람을 존중해주고 그 사람을 도움을 주고 싶으면 5만 원, 10만 원 한 번쯤 쌌을 거야. 그런 것도 아닌 상태로 그냥 채팅만 치거나 나는 오히려 들어가서 채팅을 한 개만 딱 치고 10만 원 딱 싸주고 나오는 스타일이지. 그렇게 막 조금 쓰고 막 채팅만 오지게 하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거든. 근데 어쩌겠니? 누굴 원망하겠니? 어쩔 수 없지 뭐. 내가 가끔은 너무 영악하지가 않아서. 근데 영악한 애들은 어떠한 일들이 닥치고 한 5분, 10분 뒤면 상황 판단 능력이 뛰어난데 나는 한 달, 두 달, 세 달이 돼서 그때서야 아, 내가 속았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이용당하고 있구나. 저 사람이 이중인격자구나. 그게 문제인 거야. 어떡하겠어, 이렇게 태어난 거를. 나도 좀 영악하게 나 다음 생에는 영악하고 여우끼 있는 성격으로 좀 태어나고 싶다. 방금 저기 핑크노맘이랑 그 광희 만만인가 여유만만 한 말 꼬라지 맞지? 수현 씨 너무 좋아요 이지랄하다 내가 확 팩트 꽂히는 말 하니까 바로 이중인격자처럼 돌변하면서 말하는 거 봐. 아, 존나 올바른 소리만 할 거예요. 나는 타자로 너의 천사가 될 거예요. 돈은 좆도 쏘지 않지만. 근데 팩트를 날려버리면 이중인격자로 돌변해버리는 거야. 이런 애들을 뭐라고 하는 줄 알아? 십선비라고 하는 거야, 이런 애들을. 십선비, 십선비. 아주 그냥 악랄한 애들이지, 이런 애들이 진짜. 부질없어. 그럼 내가 한마디만 할게. 돈 후원 좆도 못하는 애들이면 그냥 닥치고 모니터링만 해. 진짜 댓글도 달지 마. 댓글 누가 내 방에서 돈 안 내고 댓글 달래. 댓글 달지 마. 그냥 눈팅만 해. 그게 매너가 있는 거야. 나는 다른 사람 후원, 나도 다른 사람 방 가서 많이 싸본 적 되게 많아. 근데 니들처럼 행동은 안 해, 그렇게. 양심이 있으면 입 닫고 가만히 있어. 얘기하지 말고. 누가 얘기하래, 돈 안 쏘고도. 언제 그랬어, 얘기하라고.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후원은 이제 지금부터. 지금부터 과거는 어떻게 내가 인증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이메일 여기다 남길 테니까 저기 후원한 거 인증샷 다 보내세요. 대웅님도 그렇고. 그 전까지는 아무 말도 못 믿어. 네, 이메일 보낼게요, 여기다가. 이메일 또 뒤로 가기 해서 해야겠네. 여기 보다, 여기다 보내, 다. 인증샷 다 보내. 안 그러면은, 상종 안 할게. 인증샷을 보내야지. 진짜인지 가짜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말만 믿고. 다 자신네들 여기다 다 남겨. 보내. 확실한 인증을 사진을 보내야 된다. 알겠지?